JMT가 뭐야?
아, 형 롤도 안 해?
롤?
요즘 롤에서 많이 쓰는 말이라니까.
뭐지?
아, 뭔 롤이야, 니 부딱이잖아.
이 새끼
아, 부따기가 뭐야, 형.
왜 우리 집에서 있는 거야?
롤드밖에 안 되잖아. 뭐야, 형. 형 롤드밖에 안 되잖아, 형도.
근데 JMT가 뭐지?
아니, 부딱이가.
상지대 평범한 학생은 아침이면 기타를 켠다. 그러고 난 뒤 함께 아침 운동을 즐기고, 그러고 난 뒤 함께 여가 시간을 즐긴다. 그러고 난 뒤 집으로 돌아와 함께 늦은 아침을 먹는다. 아침을 먹은 후 드넓은 운동장을 서로 의지하며 달리고 있는 학군단들.
저기요. 네. 저 혹시 학교 동아리 해보실 생각 없어요?
이쁘다. 날 좋아하는 것 같다. 매일같이 자취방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또 먹고 또 먹는다. 그러고 난 뒤 함께 땀을 흘리고, 그러고 난 뒤 함께 팀워크를 배운다. 그러고 난 뒤 홀로 자취방에 들어온다. 아, 좀 쉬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. 그런다고 우리가 매번 항상 노는 건 아니다. 함께 고민해 기획을 하고 결국 함께 완성한 기획안을 멋지게 발표한다. 저녁에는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있다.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학우들, 무대를 뒤집어버리는 댄스팀들을 포함하여 무대에 참여한 상지인과 무대에 참여하지 않았던 상지인들까지 모두 추억을 남긴다. 여보세요?
어, 나야. 행사 끝났어?
아, 좀 피곤하네. 그래도 다 같이 하니까 재밌더라.
그거 이때 쓴 건가?
뭐?
아, 그거 있잖아. JMT. 조인트 멤버 팀. 이거라는데?
아, 그런 뜻이야?
어.
어, 그럼 상지대가 JMT네? 뭐야? 상지대 존나 멋있잖아.